안녕하세요. 행운이 봐요. 기쁨이. <laughs> 그 다음에 우리 희망이. 다 잔다. 희망이 좀 전에 여기 위에 있다가 엄마가 막 아고 앉았어요. 엄마가 휴대폰 들고 영상 찍으려니까 쏙 내려가 푸네. 기쁨아, 우리 기쁨이도 자라? 내려올 거야? 아유, 우리 솔량은 저 책하고 팔아가지고 어, 리셀해가지고 우리 공주들 샤랄라 원피스 사준다더만은 지도 바쁘지 뭐. 어쨌든 원피스는 우리 큰아가 사주기로 했어요. 그것도 내일 내 골라놓은 거 <laughs> 지한테 보내줘야 되겠다. 시키라고. 하얀 원피스 골랐어. 근데 중대형견들은 있잖아. 옷이 별로 없더라. 응. 막 입혀보고 사야 되는데. 전에 솔량이 부산에서 있잖아. 애들 한복을 사갖고 왔거든? 동생들 준다고. 아들 센치에 맞춰갖고 샀는데도 한복이 안 맞더라. 그래갖고 반품해갖고 더 이상 큰 게 없어서 불편하게 있잖아. 돼 있어가 입어보여 그냥 앞 다리를 움직일 수 없게 돼가지고 제가 실내복으로 바꿨다. 한복도 되게 비싸더만은. 응. 아, 오늘 뉴스 보니까 펫팸족이라고 있잖아. 그게 신조어인데 펫하고 패밀리하고 합성어인데 그냥 그거지 뭐. 반려문화 천오백 뭐 시대가 천오백만 시대 해가지고 강아지 고양이를 자식처럼 생각하는 거, 진짜 내 가족으로 생각하는 거, 이런 문화에 대해서 이제 인터뷰하고 이런 거 보여주던데 이 시장이 뭐 자본적으로 봤을 때 경제적으로 엄청나더만. 요새 있잖아. 강아지 전용 티비도 있단다. 강아지 전용 티비. 깜짝 놀랐다 이가. 그래 그거야. 응? 우리 희망이 어 저번에 내가 서울 갔을 때도 스- 스타필드인가 스무식 있잖아. 거기 갔을 때도 반려견 동반 뭐 쇼핑몰이더만. 그러니까 리조트나 뭐 그다음에 어떤 백화점이나 이런 데도 요새 다 동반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그다음에 개모차 대여할 수 있는데도 다 배치해 놓고 그런 거 뭐 보험이다 또 뭐 강아지 유치원 있는 거야 다 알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했던데 아우 그래도 반려 문화가 자리 잡고 긍정적으로 가서 좀 다행이고 좋다 했는데 나는 약간 씁쓸하더라. 왜냐면 거기 다 있잖아. 소형견들.
그렇잖아. 음, 대형견 뭐 개모차가 있나? 소형견들이고 뭐 제주도 비행기 타고 가는 것도 아직까지 대형견들은 없다 이가. 곧 출시될라나? 된다 개사투만은. 그래 좀 씁쓸한 거야. 우리나라 대형견들 입양률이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환경적인 것도 좀 안 있겠나. 집이 다 뭐 아파트고 하니까 그자. 마당 있는 집 있어야 된다. 대형견은 이런 또 편, 선입견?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설쌤이 아들 산책만 잘 시켜주고 에너지, 에너지 방출만 해주면 장소 이런 거는 상관없다 했는데 평수 이런 거는 하여튼 그런 것도 또 차지 안 하겠나. 그래 스스로 위안을 삼아 봤어요. 그것 때문에 그렇지 뭐. 근데 이게 반려문화가 천오백만 명이고 이 시장이 그렇게 이제 커지고 하는데도 어, 아직까지 뜬장이 뭔지, 음, 뭐 개농장이 뭔지, 뭐 개공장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 천지 아이가. 일 년 전에 나처럼 그럴 수 안 있나. 그런 사람이 더 안 많겠나, 그자? 아직까지 뭐 마늘을 먹이면 안 되고 포도 먹이면 안 되는 거 모르는 사람 천진데. 음, 소리 솔량아, 니 밤새울 거가. 아우, 지금 새벽인데야. 영훈이 나가쁘네. 우리 솔량 중간고사라고 밤새운단다. 케이크 고등들 너무 안 됐다. 하여튼 그래가 좀 씁쓸했어요. 그런 사람들이 이런데도 좀 많이 참여해, 그러니까 이거 우리 구조하는 단체들에 관련돼서 동물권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갖고 그런 것도 같이 홍보하고, 이렇게 돈 벌이는 보는 게 아니라 그런 사업을 하는 분들이 같이 그런 것도 좀 캠페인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관심 없고 그냥 내 새끼가 최고고. 얼마 전에 그, 음, 우리 애가 육백만 원짜리라면서 그 미친 미친 개 여자 있잖아. 지 새끼만 막 세상에 최고인 줄 알고 그런 사람들도 안 많겠나 보자. 공유, 함께, 더불어 그런 것도 같이 아이들의 동물권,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처참한 환경들 우리가 같이 동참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도 좀 같이 홍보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기쁨이 하품했자요. 음, 형이 나가붙다. 쇼파에 같이 싶다. <laughs> 희망아, 우리 희망이는 언니랑 그 위에서 자두만은 고기가 좋나? 음, 내가 내일 아침에 일찍 그 만학도로 공부했을 때 그 오빠를 만나기로 했어. 음, 맛간장 때문에. 내가 겐생육점 대표님한테 전화를 했거든? 이만저만 해가지고 일단 서른 개를 보내겠습니다. 그러니까 스토어에 못 판다는 거야. 그냥 생각지도 못했잖아. 이게 허가가 나야 된대. 통신 판매할 수 있는. 그래, 이 오빠가 음, 포스코 다니다가 하여튼 일식집을 하셨는데 조기 은퇴를 하고 퇴직을 하고 요리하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그걸 접고 이제 철강 사업을 시작하면서 이 요리에 대한 미련을 못 버려가지고 이제 자기가 오너가 하니까 시간이 많이 남아서 그래 늦게 이제 공부를 한 거거든. 그래 대학원 졸업하면서 졸업 논문을 쓸 때 오빠가 초밥에 초렉이 있잖아. 그걸로 해가지고 써갖고 제품을 출시해서 이제 로컬 푸드 대형 그 매장에까지 제품을 넣거든. 그래 요거를 통신 판매할 수 있는 거를 오빠가 이제 먼저 했으니까 그래서 내가 오빠 이만저만 이리 됐다. 그나 그, 그 오빠도 내 채널 하는 거는 몰라. 내가 얘기는 안 했어. 그래가 음, 그럼 오빠 가르쳐 줄게. 이래갖고 내일 아침에 열한 시 반에 만나기로 했어. 일찍 일나가 빨리 해놓고 아들 산책 부뜩 시켜놓고 가갖고 만나가 이제 <laughs> 어, 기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 대표님 이러는 거야. 그래도 그 엔젤 브라운 카페에 올리면 금방 나가지 싶어요 이러더라고. 그러면 대표님 그렇게 해가지고 처음 거는 그 드림이 데모비하고 일 년치 데모비하고 나머지는 병원비에 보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춘천 아이들 구조할 때 쓸게 이러더라고. 그래 어쨌든 나는 그 명목으로 보냈으니까 대표님이 알아서 하이소 내가 그랬지. 그래가 이따가 오빠랑 통화를 하고 내가 다시 전화를 했지. 주소 보내달라 하면서 내가 이걸 추진을 하겠다. 처음엔 그랬거든. 집에 식구가 많아가 대표님도 알다시피 여덟 명이나 되는데 장사도 해야 되고 내가 감당이 안 된다 시간적으로. 천, 천천히 하겠다. 우리 딸내미 대학이나 가야 안 되겠습니까? 이러니까 음, 카페에 팔아도 엔젤 브라운 잘 팔리지 싶어요 이러더라고. 그래 내가 어, 대표님 나는 삼십만 대군이고 당연히 스토어에 올릴 올릴, 올릴 수 있을 줄 알고 음, 처음에 거는 그랬고 나중에 거는 음, 그 수익금 마진은 다 엔젤 브라운에서 가져가고 원가만 내주면은 내가 계속 만들어가지고 한 달에 백 개 정도 보낼 생각이었는데 아고야 아, 어쩌면 좋습니까? 내가 당장에 안 되지 싶은데 이래놓고는 음, 안 되겠는 거야. 이왕 하는 거 내가 뭐 잠 조금 덜 자면 되고 맞잖아. 그게 뭐 일회성으로 할 것도 아니고. 그래가 계속 그 후원하는 금액도 늘리고 후원하는 단체도 여러 군데로도 늘려야 될 거 아이가, 그자? 근데 오늘 내가 여러 언니들하고 통화하면서도 얘기했는데 이건 내가 한 거 아니대. 내가 한 게 아니고 우리 언니 오빠들이 한 거대. 같이 한 거대. 같이. 우리 그러고 보면은 동해 서해가 진짜로 진짜로 진짜 너무너무 대단한 아들이야. 복덩이야, 복덩이. 아, 완전 된장 엄마가 될 뻔했던 조여사를 음, 이런 단체가 있는 거, 뜬장이 뭔지, 개농장이 뭔지, 아, 도살장에, 뭐, 개공장에서 크는 아들, 도살장에서 크는 아들 식용으로 다 알게 되고, 학대하는 거 이런 거 다 알게 되고, 음, 눈을 떠가지고 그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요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만들어서 맛간장을 출시를 해봤다 아이가. 그자. 진짜 어메이징한 아들이다. <laughs> 너무너무 우리 대단한 공주들이다. 그죠? 근데 그, 거기에 일 등 공신이 우리 언니 오빠들인 거 내가 누누이 얘기합니다. 누누이 얘기한대. 견생역전 채널을 통해서 언니 오빠들이 구독을 안, 하고, 안 했으면 그게 노출이 됐겠나? 그럼 내가 그 동영상을 봤겠나? 우리 동해 동영상을 알고리즘으로 떴겠나? 그자. 음, 내가 한창 그때 행운이 동생 까만 아이 데리고 올 거라고 계속 유튜브도 눌러보고 네이버에 검색도 해보고 했더만은야. 그 알고리즘으로 뜬 거 아이가. 일 등 공신은 우리 언니 오빠들이다. 어쨌든 그래가 막 응? 한다 한다 했는데 우에 대가 봐봐라. 출시를 해가 내 사랑 바둑이 보호소에 십만 원, 진돌이 진순이한테 칠만 원. 아, 진돌이 진순이 있잖아. 내가 얘기 안 했지? 구조를 못해. 그 엔젤 언니 말고 산이 아빠라고 있거든? 백구랑 시바랑 믹스가 있는데 산이 아빠 이제 산책하면 한 번씩 만나는데 엔젤 언니랑 산이 아빠는 모르는 사이야. 그 산이 아빠 딸내미가 진돌이 준순이 옛날에 그 산에 아이들 여러 마리 있을 때 하도 유명해갖고 에스비에스 티비 동물농장인가 거기 있잖아. 제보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걸 찍어 내려왔는데 그때 산이 아빠 딸내미가 아들을 케어를 하고 있었거든.
그래가 지금은 뭐 다른 데 있고 하니까 엔젤 언니가 사연 듣고 알아가 지금은 이제 언니가 몇 년 동안 한 칠 년 넘었나 케어하는데 오래됐대. 거기서 그래가 와갖고 전문가들 왔는데 구조 안 됨. 실패. 그래 잠정 결론을 내렸대. 진순이는 마취총 네 번이나 맞고 있잖아. 그 틀 안에 들어왔는데 그거를 기어 올라가 가지고 덮개 없는 걸 해갖고 기어 올라가고 있잖아. 그래갖고 또 도망가는 아거든. 그래 언니 말이 이렇더라. 마취총을 쏘면 당장에 마취가 안 되니까 사람들이 수색을 해야 되잖아. 수색을 해야 되는데 그게 되나? 몇 명이 붙어야 되노? 어디로 도망갈 줄 알고. 그래갖고 철조망 비슷한 것만 있- 있어도 냄새, 특유의 냄새가 있잖아. 귀신같이 알고 보름 동안 그, 그 근처를 안 지나간단다. 안 나타난단다. 그렇다 하더라. 그래갖고 언니야 내 반 보태고 언니 반 보태고 해갖고 해보자 했는데 그때 내 시청 찾아가고 막 이랬었다 아이가. 공무원들도 뭐 포기하고 이제 아이 진순이 새끼 놓으면 새끼만 걷어오는 거야. 새끼들은 포획하기 쉬우니까. 언니야 내가 돈 보내놨대 이래 얘기하면서 통하는데 언니가 다 주고 가더라. 땅 밑에서 언니를 끌어당기는 것 같단다. 사람들이 하도 욕을 하고 언니한테 가함 지르고 특히 아저씨들 밥 주지 말라 해가지고 새벽 네 시에 안 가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일 년 삼백육십 일 새벽 네 시에 가고 오후 다섯 시에 가고 안 만나지면 아들 하루 굶는 거야. 얼마나 잘해먹이는지 아나. 객금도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다 갖다 주고. 음, 그래 내가 한 번씩 고기하고 또 뭐 언니 또 고양이도 돌보니까 캔하고 이래 보내준다 했잖아. 아휴 말도 마라 말도 마. 하여튼 그래갖고 이제 진순이 언니 그 엔젤 언니한테도 매달 이제 산산중값 약 그래 보내기로 했고 오늘 게시물에 올린 것처럼 조금 좀 더 모아가지고 더 모아가지고 아 내가 힘이 없어가 말이 자꾸 꼬인다. 더 모아서 행강에 데모비 일 년치 거 보내고 음, 견성적자는 따로 이제 그래 보내면 알아서 하실 거니까 그러면 되고 우리 언니 오빠들 주위에 있잖아. 너무 영세한데 코인팔이 하는데 말고 그래도 우리 정도 세월을 살았으면은 어느 정도 보는 눈은 있다 아이가. 그자? 유심히 살펴보고 단번에 그게 아니라 살펴보고 도와줄 때 있으면 얘기를 해요. 맛간장이 일회성이 될 게 아니고 계속 이제 내가 발전시켜 나갈 거고 다른 아이템도 있다 했잖아. 그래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입시다. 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거고. 맞지? <laughs> 언니 오빠들 덕분에 했대. 내가 한 거 아니대.
<laughs> 하여튼 우리 신칼라 있더라, 신칼라. 음, 영어인데 우리는 영어는 틀려도 맞다 하고 무조건 첫 댓글 달면은 신칼라입니다. 마인드 피스 맞지 싶다. 마인드 피스. 마인드 피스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영어는 틀려도 맞다 캐래. 그리고 우리 허치 언니 오래간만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보자. 또 오래간만에 온 언니가 있던데. 아, 우리 지금이 언니. 언니 지란이 언니도 잘, 아, 지란이 언니 오셨다 참. 지금이 언니도 복돌맘 언니도 잘 계시죠? 우리 미국에 있는 언니들, 왕 언니들. 그다음에 어, 또 뭐 있었는데 오래간만에. 아, 아, 스, 스, 아, 스텔라 로맨 언니 오래간만에 오셨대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공언니도 감사하고, 그다음에 자스민 언니, 언니 감사해요. 그다음에 보자. 아, 우리 뮤뮤일 언니. 그다음에 요새 인생 초보 언니 바쁘나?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 식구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고요. 행운이 소리가 밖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거실에서 식탁에서 행운이 떠들까봐 문 닫아라 했더만은요. 행운이 거실에서 쇼파에서 자는갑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